형제들의 불신앙. 요 칠십일 십. 일. 그들의 관심. 사람들은 이스라엘 종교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진리를 놓친 채 전통만을 고집하였습니다. 때는 초막절 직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 남아 계셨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기적을 행할 것을 종용했습니다. 그들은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의 인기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그들의 생각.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그분의 인격을 알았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행하신 여러 이적들을 알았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세상적인 눈으로 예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오신 목적은 제쳐두고 눈에 보이는 이익만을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 그들의 이해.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 보일 때가 아님을 아셨습니다. 천사백이십이. 그는 유대 지도자들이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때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조급함으로 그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형제들은 이것을 전혀 몰랐습니다. 믿음의 눈을 떠야 예수님을 바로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믿음의 눈을 뜨고 있어야 하겠습니다.